로마서 여덟 장. 제목, 육신의 일, 영의 일. 로마서 여덟 장 일에서 육 절. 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로마서 여덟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제는 죄의 법을 이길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것을 여덟 장에서 말씀. 이 말씀은 구약의 도피성을 떠오르게 함. 실수로 살인한 자가 도피성에 피하면 정죄하거나 복수하지 못함. 도피성에 있는 제사장이 그를 보호함. 마찬가지로 예수님 안에 있으면 누구도 정죄하지 못함. 도피성은 실수한 살인자만 보호하지만 예수님 안에는 무슨 죄라도 보호됨. 간음죄로 돌팔매로 죽음을 당해야 했던 여자가 예수님 앞으로 끌려 나와서는 사함을 받음. 그것은 예수님이 대신 정죄를 받으심으로 정죄하는 모든 자를 떠나게 하시기 때문. 길이요 양의 문이 되심. 이보다 기쁜 소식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는가? 이 세상 다 주고도 살 수 없는 보배를 우리가 공짜로 받은 것 아닌가? 사탄도 믿는 자를 정죄하지 못함. 나 자신도 나를 정죄할 수 없음. 주님의 피로 인하여 하나님의 성령이 보증의 도장이 되심. 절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앱 한 시 십삼 분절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십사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육신의 연약 때문. 우리 속에 있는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 마음의 법보다 더 힘세기 때문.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 성령의 법은 율법주의자들보다 율법을 더 온전히 지킬 수 있게 하심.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보다 더욱 힘이 강하기 때문. 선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율법을 주신 목적은 인간의 죄성을 드러냄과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함. 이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율법의 목적을 이루심. 예수님이 속죄제물이 되어 죄의 값을 다 갚아주시고 죄의 세력을 멸하신 것. 이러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음. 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성령을 보내어 연약한 육신을 극복하도록 도우심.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다 이루었다고 하심으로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심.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주님의 속죄함의 의를 입음. 율법에서 자유케 되고 이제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율법을 온전케 함. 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성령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사람. 마음에 성령의 감동이 있어 성령의 소원대로 행함으로 율법을 온전케 함. 성령의 생각은 육의 고난은 있으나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음. 육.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팔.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성령으로 살지 못하는 것이 육신생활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함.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모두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물 심판을 받음. 우리가 성령으로 살아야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 노아가 이러하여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았음. 구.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성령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하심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기 때문. 성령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사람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행두시 삼십팔 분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님.
십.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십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었지만 우리의 영은 살아있고 또 부활할 것. 영이 살아있다는 것은 사망권세가 다시는 지배하지 못한다는 것. 예수를 부활케 하신 성령이 예수 믿는 자도 부활케 하실 것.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성도의 몸은 썩지 않고 강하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영생할 것. 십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빚진 자들 십자가 은혜와 큰 사랑의 빚을 짐. 우리의 영혼을 다 바쳐도 갚을 길 없으므로 육신대로 살 수 없음. 로움 십사, 팔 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살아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성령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빚진 자의 올바른 삶을 살게 하기 위함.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성령을 따라 살지 않으면 사함 받지 못할 죄인이 됨. 일만 달란트 빚진 종은 주인께 탕감을 받았지만 정작 자신은 그러하지 못함. 성도는 육신의 소원과 성령의 소원이 있음. 바울사도의 갈등을 일곱 장에서 보았음. 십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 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농 일곱 시 이십사 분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십오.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우리가 성령의 소원을 따라서 살려면 육신의 소원 땅의 지체를 죽여야 함. 탐심, 욕심, 자아, 이기심, 교만, 자랑 등이 죽어야 함. 이를 위하여 기도함으로 항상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함. 믿는 자는 육체의 소원을 따라서 사는지, 주의 영을 따라 사는지, 빛의 자녀인지, 어둠의 자녀인지, 하나님의 자녀인지, 사탄의 자녀인지 살펴야 함. 십사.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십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종의 영은 믿지 않을 때 육에 매여 죄 아래 팔린 상태. 어둠의 영 마귀 아래 사망과 심판의 그늘에 살던 때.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후에 양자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됨. 노예들이 주인의 눈치를 보며 살듯이 두려움의 노예가 되어 살아감. 십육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양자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주심. 그 증거로 여러 가지 열매를 맺게 하심. 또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심. 십칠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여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아버지의 상속자가 됨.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는 영광과 권세의 상속을 받으심. 룩 십구 시 삼십 분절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우리가 이런 상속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함께 당연히 고난도 받아야 함. 그 고난은 자신이 죽는 것, 자신의 영광과 이익, 육신의 정욕이 십자가에 죽는 것. 그리해야 예수님과 함께 영광도 받을 수 있음. 이것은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불가능한 일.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함. 이를 위하여 날마다 구하지 않으면 안 됨. 우리 모든 성도는 주님 안에서 온전히 상속받는 그날까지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달려가야 함. 시 백칠 편 아홉 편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룩 열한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교훈 정리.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교회를 다닌다고 누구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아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됨. 성령을 따라 사는 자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자격이 있음. 또한 자녀된 자만이 아버지 집의 상속권을 받을 수 있음. 하나님의 자녀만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아버지의 영광에 참여할 것. 이러한 자는 지금 땅에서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 다 같이 기도합시다.
육신 안에서 죄와 허물로 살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불러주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상속자임을 증거하시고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 은혜를 영원히 잊을 수 없사오니 비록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을 위하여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고난도 감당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